아씨, 아 깜짝이야. 아 놀래라. 아 놀래라 씨. 어 놀래라. 뭐야.
아니 이 새끼 뭐 이렇게 약해?
사냥 좀 합시다. 예, 사냥 좀.
싫은데 봐라.
예? 아니 그 사냥 좀만 저희가.
당신 그냥 역같이 생겨서 통제할게요.
예? 신새끼를 봤나?
아 그러면 깨박씨 일로 와봐요. 자, 풀 캠 키고. 풀 캠 키고.
강용욱 씨인데 조령급이.
예예예. 빵끝 빵끝 웃어주시면.
제가 웃는 걸 잘 못해서.
아 예예.
3, 2, 1 했습니다. 자, 3, 7 했어요.
가! 이 새끼야. 싹 가자!
예.
예, 이지.
어이 멘탈님.
갈게요.
통제당하기 싫으면 빵끝 웃어요. 3초.
우리 집.
띠로링. 안녕.
이렇게 많아 종류들이.
반가워.
음포 괜찮아?
뭐야? 아니 뭐야 이거 음포 소리야? 아니 뭔 소린가 했네.
약 먹어 엉시옷.
약 먹었어?
말을 그럼 많이 하면 안 되겠네.
안 하는 게 아예.
맛이 갔어. 안 돼, 말하면 안 돼.
하지 마.
말하면 혼낸다. 안 돼, 안 돼. 말하지 마. 말하면 혼낼 거야 오늘.
킹.
안 돼, 힘이 안 돼.
그렇지! 레전드! 이게 바로 김캬! 야, 오늘 대체적으로 뭔가 강화가 잘 붙는데?
할 때까지 업보 싸면 안 돼.
주세요.
나 카메라 켰어.
카메라 켰어. 아, 그래.
오, 스트레이트로 박아버린다. 야, 뭐야? 아, 야. 와. 뭐야? 야!
나 속이 시원해 지금.
폭이 빠른데?
어제 안겨 뛰어넘는 거 아니냐?
와.
와.
11% 연계.
지랄하네.
지랄하네.
음포게야.
뭐야, 음포게야.
오, 개이 새끼야. 야, 음포는 못 붙이겠다 이거 내가. 어?
와.
이거 근데 존나 이상한데.
뭐가 이상한데?
너가 이상해, 너가.
너가 제일 이상해.
지금 전사 3명은 다 잡목 되잖아. 이거 나 그냥 나 힐러 없이 그냥 나 계속 죽을게.
야, 성태 온다, 성태 온다.
왜?
여기 아니야?
아야야, 왜 고개 좋아하려, 고개 좋아하려. 일단 우리 저희 이제 좋은 관계 아니겠습니까, 형님?
어디 가셨어, 선배님?
왜 안 돼?
저희 좋은 관계였잖아요.
아, 좋은 관계였지.
예.
성태 오빠 제발요. 오빠 제발요. 오빠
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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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.
오빠.
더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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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.
야, 최고다 얘들아.
오빠 제발.
제가 차례대로 들어갈 테니까 빵끝 빵끝
빵끝 웃으면 되나요?
빵끝 웃으세요. 빵끝. 글씨부터 빵끝.
캠으로.
제가 일단 그 풀고 스마일.
네, 좋습니다. 행복해 보여요.
네.
자, 빠뽀씨 빵끝 웃으세요. 자, 깨박씨 빵끝 웃어봐요. 한 번 더. 아까 잇몸 안 보였어요.
빵끝.
들어가셨는데?
또 그거 해야 돼?
또 빵끝 해야 돼 우리?
인생 내 컷이야? 씨발?
아 근데 여기는 인정. 여기는 인정.
안녕하세요 형님.
감사합니다. 봉준이.
여기는 인정. 킴성태 뭐 뇌물을 받고 4차를 해줬다. 이건 뭔 소리예요?
빵끝 했습니다 빵끝.
저희
미소를 드렸어요? 미소를.
미소 천사예요 저희.
잘하세요, 잘하세요. 혹시나 다른 길드가 견제하면 저한테 콜하세요.
아!
뭐야?
감사합니다.
예.
공망 좀.
오아님 온 거 같은데?
뭐야?
뭐야?
여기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?
꺼지라해. 꺼지라해. 꺼지라해.
피리사. 아 4차. 아니 너네 4차 다 했어?
저희 이제 해야죠 저희도.
그러면은 서로 좋게 좋게 가는 거 어떤가요 저희?
아니 혹시 꼬장하러 온 거야?
아니 저희 그냥 연습하러 이제.
아 연습하러.
네, 연습하러 왔어요 저희.
가자 이제.
그럼 전사
갈까? 들어갈까?
가자. 어디 난 처음 가는 거라서 에스카 있는 쪽으로 가는
채널은 도깨비가 하는 것 같은데 도깨비 같은 경우에는 싹 다 허락을 받았대요.
야.
그러면은 견제 빡으로 당하는데.
야 그럼 도깨비 거 뺏자 그냥.
가자 뺏자.
그게 진짜 차라리 나을 수도 있고.
그래. 그리고 저기 뭐 연합하는지 말든지.
얘네 일단 들어갔어요 저기.
이거 오스카가 이거 그 뺏어 먹으러 온대요. 저희가 입구 지키고 있을 테니까 바로 바로 하세요.
네,
야 스피릿이 우리 때리는데?
죽여 죽여 오스카는 죽여야 돼.
죽여 죽여 죽여.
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?
아니 이거 진짜 방해하는데?
그러니까 이러면 우리
뭉쳐 일단 뭉쳐봐.
꼬장이 존나 편하네 근데.
추인기 계속 있어요?
네 못한다. 트라이 못한다. 얘 트라이 못한다.
먹은 거 다 삭제하고 왔어.
나이스!
우리가 오스카 거의 풀피야 얘들아.
가자 가자.
다시 풀피. 아 피 쳤어?
같이 가고 있거든.
일단 우리는 저희 밑으로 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도와주셔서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어요.
아 든든하다 진짜.
야 누가 한 명이 목록 정리하고 오스카 어디 사는지랑 이거 다 해봐.
아니 카톡에 보냈어. 쟤네 다 뭉쳐 살아 저기에.
오, 스피릿, 에스카, 연아리, 킹냥이, 하티하티, 히츠메, 오리, 데이드림, 난초, 이드앙, 로티.
죽여버리도록 마을 기준 11시, 달마을 11시 방향에 삽니다. 11시 방향에 배 있는 데가 무적단 집인데 그 위에가 오스카 마을이야. 협력업체 수백컴퍼니라고 합니다.
근데 아니 그 꼬장 한번 부렸다고.
꼬장이 아니라 이거 전쟁 선포한 거야, 전쟁.
뭐 전쟁 선포야?
먼저 알지 했어. 아니 먼저 알지.
그냥 가, 그냥 가.
여기 스피릿이 이드왕 집 위에서 나 때리는데?
먼저 건드리는 거야.
여기야.
침대 어디 갔지?
오늘 왜 자?
사과하기 전까지 안 자.
나는 원래 안 잤어.
에메랄드 돌려줘야지.
5분 타노스 있습니까, 오스카?
좀 좋은데?
야 얘들아 커피 시켜. 커피 지원해줄게.
네, 커피 지원해주세요.
내가 커피, 나 살면서 커피 마셔본 적 없거든?
얘들아 오늘 야식도 지원 간다. 다 시켜 얘들아, 다 시켜.
아야, 아우치, 아우치. 속으로만 생각해주세요.
미스 뜨니까 때리기가 싫다. 이거 잠만, 이거 일단 말해줄게.
네?
일단 워크 형이랑 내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.
어? 대화하자는데?
나 소속 없이.
오아가 대화하자는데?
안돼 안돼.
우린
대화도 못해.
깨봐 일단 들어는 보자.
아 대화 한번 들어보자.
오스카 길드 집 들어가서 회의 한번 해보자. 다 와봐.
보스 재료나 이런 것들을 시간이랑 많이 뺏었으니까 감정이랑
좀 많이 엄청 많이 뺏었죠?
네, 그래서 혹시 요거를 조금 재료를 좀 드린다면, 그러니까 완제품으로 이게 제작하는 것도
아니죠. 오늘 저희 목표가 10명을 다 전직시키고, 그리고 저희가 들어갈 때 성태형한테 다 땅끝하면서 모든 수모와 치욕을 다 견디면서
저희도 지금 옛날에 제가 TV 걸려봐서 안 돼. 한번 보여줘요. 그런 느낌으로 지금 모든 수모와 창피를 다 견뎌내고 인내하면서 들어간 게 거의 보스들입니다.
숟가락 살인마 아시죠? 숟가락으로 죽을 때까지 끝날 때까지 팹니다. 예? 둘 중 하나 접으면 딱 깔끔할 것 같아요. 로나월드 시즌 3에서 봅시다. 시즌 3. 지금 2는 이만하고 3까지 한번 딱 통수에서 벽돌 딱 때려가지고 씨발 뭐야.
그래,
벽돌로 뒤통수를 후려 맞았는데 딱 쓰러졌는데 씨발 미안하다. 그러면 씨발 내가 빠지겠는데 내 뒤통수가 터졌는데 병원비를 준다고?
뾰족한 수가.
설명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게 우리 상황을 설명 너무 안 해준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너무 화나 있는 상태라서 일단 대화가 안 될 때 지금. 실례하겠습니다.
여보세요.
아, 오아입니다 형님.
그래도 오아 씨랑 저희랑 약간 좀 스페셜리스트 그것도 있고 약간 좀 관계가 좀 괜찮은 관계잖아요 저희가.
네.
괜찮은 관계이기 때문에. 네.
안 가죠. 깨박이 가야지.
와, 스토리 지린다 근데.
어떻게 어떤 말을 하나.
와.
어떤 말을 하나. 오늘 저희 입장을 말씀드릴게요.
깨박씨.
잠깐 말씀드리면 4차 해야지 해서 빵끝 웃어서 씨 똥꼬 다 보여주고 던져줬어요. 그리고 오아씨가 또 와서 하는 말이 다 끝났으니까 재료 만들어줄 테니까 이거 협상하자. 지나가다가 벽돌로 맞았는데 대가리가 빵꾸 나왔는데 치료비 줄게 고쳐. 이거 씨발 뭐가 다릅니까? 예? 저희는 가만히 있다가 등 터졌어요 씨발. 아, 저는 진짜 오늘 제가 아니 아까 뇌절이 와가지고 이게 뭐지? 이거 방송이야 아니면 진짜야? 저는 생각하면서 자네야 우네. 그리고 씨발 게임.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지 대체.
그러면은 뭐 대화가 결렬이 됐네요, 오아 씨.
예, 알겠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 네.
여보세요?
그 뭔가 좀 내 선택들로 뭔가 자꾸 잘못 굴러가서 여기 여러 명 좀 발목을 내가 잡고 있는 기분이 드네. 나는 일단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건 깨박이 형이랑 일단 그 관계를 좀 이거 좀 오해가 아니고 일단 아무튼 좀 사과를 드리고.
아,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싸웠으니까 그냥 다 같이 가서 일단 사과를 하자.
나는 그래.
그게 맞는 듯?
맞아.
아, 다름이 아니라 그 아까 그 4차 방해를 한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려고 왔고요.
얘들아 일단 무릎 꿇어라.
혹시 말로만 좀 사과 받아달라 이런 게 아니라 좀 원하시는 게 있으면 최대한 저희가 맞춰서 해드리면 기분이 좀 다 풀리실까 해서 찾아왔습니다.
벽돌을 맞았어요. 그 오아씨도 이해가 가시죠?
네.
저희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다가 그냥 벽돌을 맞아가지고 근데 계속 계속 때려요 그분들이. 각자 에메랄드 20블럭을 캐가지고 저희한테, 그것도 본인들 게 아닌 저희한테 아예 바치면 저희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 만약에 제가 20개를 하면 다른 사람 거 캐주는 건 그
아니죠. 각자 그렇게 해야죠. 각자. 그래야 각자 개인 그거죠.
잡았어?
나가자 나가자
나가자 나가자 나가자.
침사 침사 침사.
와 아니 마법진 뭐야?
야 확실히 이거 확실히 PVP용은 아니다.
오!
뻥하러 갈까 우리?
가자.
야 얘들아 얘들아 내 것도 관심 좀 놔줘 전직.
슬로우 안 걸리냐? 이거 슬로우
얘들아
해봐
해봐 해봐.
아, 이거 싫어하냐?
해봐 해봐. 아
이게 끝이니?
야 불이랑 얼음이랑 멋있다. 야 가슴이 웅장해진다.
얘들아.
응?
완칠게 그냥.
안돼 안돼 아니야. 아 얘들아 깨박이 멋있다고 해줘야지.
마을 통제랑 광부 어디서 캐는지 그거 알아? 광부 통제랑
한 번씩 계속 보려고. J 눌러서 그냥.
얘들아 너네는 열 안 받니?
우리 애들은 그냥 마냥 즐거워 항상.
<laughs>
빠뽀 어디 갔냐?
빠뽀는 걱정하지 마. 빠뽀는 이미 눈깔이 돌았어.
빠뻔 미친 개야. 영장.
어?
영장 이거 봐. 성 나가서 엉 안 하고 엉 이러잖아.
<laughs> 아, 미묘하게 톤이 달라졌구나.
지금 그러니까 영장 화난 거야 이거. 극변했다 이거. 건드렸어. 극변했어 이거.
근데 비방약탈 왜 털린 거야? 이 찐할피지 하는데 다.
그때는 너가 이제 너만 그랬으니까.
빨랐어 그때는 내가
조금 너가 좀 거의 느낌이었어.
선구자였어?
야, 혼자 터는데 에메랄드 300개 터는 거는 거.
구독 안 하면 깨문다.